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일단 의상이 이거 잠깐 한번 만져봐도 돼요, 근데?
네. 아, 네, 그럼요. 네.
와, 이거 실크예요?
네.
이거 혹시 로이킴 옷 빌려 입고 온 거 아니죠?
아, 예.
와, 이거 대단한데?
<laughs> 네.
예, 이거 어깨에도 어, 어깨가 되게 예.
네, 어깨가 넓어 보이는 옷을 입고 왔습니다.
아, 이게 본인 어깨죠?
예, 본인 어깨 플러스 이제 여기 좀 더 이제 옆에, 네, 옆에, 네,
아, 살짝 뭐가 들어가 있는 거구나. 어, 그래요. 아니, 저도 오늘 서사무엘을 처음 뵙는데 약간 잘생긴 자이언티 보는 것 같은 느낌도 살짝 기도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
아니, 서사무엘이 이제 스케치북의 첫 번째 출연이기도 하고 공중파 티비의 첫 번째 출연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, 네, 맞습니다.
어떠세요?
어, 굉장히 일단 떨리고 한데, 근데 무엇보다 다른 방송이 아니고 유희열님의 스케치북에 나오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약간 좀 경이롭습니다.
어.
약간.
아, 경이롭기까지 해요?
네. 네.
왜요?
왜냐면 음악하는 사람이라면 사실 모두가 꿈꾸는 무대잖아요.
여기 그쵸.
여기가 꿈꾸는 무대고 모두가 이 의자에 앉아서 마주보고 얘기할.
예. 네.
네.
아이고, 감사. 근데 저뿐만이 아니고 저도 이 의자에 앉아가지고 예전에 이문세 씨, 또 이소라 씨, 윤도현 씨랑 얘기를 나눴었어요.
네. 네.
그런 지가 벌써 이십몇 년이 지났거든요. 바로 여기에요. 근데 서사무엘이 또 이천십칠 년 오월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반갑다라고 환영의 박수를 한번 또 보내드려볼까요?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그럼 처음 나오셨으니까 본명은 뭐예요?
아, 저 본명은 서동현입니다. 그런데 원래 어, 원래 제 이름이 서동혁이었어요.
음?
서동혁이었다가 외조부님께서 이름이 너무 강하다라고 하셔가지고 기억을 이렇게 뒤집어서 서동현으로 갑시다라고 해서 서동현으로 살고 있는데, 근데 요즘 대세인 분들을 보니까 혁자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네네.
예, 오혁, 권혁 씨 등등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서혁으로 활동했으면 좀 뜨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감.
오오오오. 오오오. 오오오. 네. 어. 아, 근데 뭔가 벌써 말투나 이 제스처가 약간 스웩하지 않아요?
네. 네.
이렇게 뭔가 그냥 느낌이 있더라고요. 아니고 어, 요러고 얘기를 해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.
어, 요 느낌 되게 있는데? 오혀.
아, 감사합니다.
느낌 있어요.
<laughs>
스케치북 첫 출연이에요.
맞습니다.
첫 곡으로 들려주셨던 거.
네.
노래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첫 번째 곡의 제목은 제가 최근에 낸 창문이라는 싱글입니다. 그 창문이라는 싱글은 이제 연인 관계에서 우리가 뭐 트러블들이 되게 많잖아요.
네네네.
트러블들이 되게 많은데 근데
여기 담 걸리겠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래요, 그래요.
네.
어, 이제, 이제, 예, 좋아요.
트러블들이 많은데 근데
이거 뽕 빼자. 너무, 너무, 너무 넓어 보인다.
<laughs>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예.
네. 트러블이 많은데 이제 그런 거를 다 극복하고 우리는 매해 우리가 바라보는 창문에서 계절이 바뀔지언정 다 괜찮아질 거다라는 노래를 주제로 이제 써보고 싶어서 쓰게 된 노래가 창문입니다.
근데 트러블들이 많은데. 어. 야. 야, 지금 곡 소개가 귀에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 있죠?
좋은 노래예요.
네.
좋은 노래잖아요.
네. 네.
좋아요. 오늘 스케치북이 공연관자 특집이에요.
네.
맨 처음 했던 공연 기억나요?
맨 처음 했던 공연 당연히 기억나죠.
아, 어땠어요?
어, 제가 운 기억밖에 없어요.
왜 울었어요?
정말 울었어요. 제가 처음 공연을 했을 때가 그 당시 이제 홍익대학교 앞 부근에 이제 클럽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거기에서 이제 일 분 정도의 시간이 주어졌는데 오십오 초 동안 가사를 잊어버리고 아무것도 못하고 이러고 서 있다 왔거든요.
네네네네.
그래서 그 옆 건물 화장실에서 엄청 한 1시간 정도 울었던 게 제 첫 공연입니다.
그러면 이거 트라우마로 좀 남지 않아요?
네. 한 육 년 정도 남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네, 육 년 정도 남았다가 최근에 이제 좀 극복을 했어요.
하, 그래서 어깨가 이렇게 됐구나.